그러네요.
어쨌든 bottom 같은 경우에는 카이사는 싸워야 라인전을 이길 수 있는 챔피언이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카이 선수가 그 각을 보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고, 무난히 서로 그냥 안 싸우겠다라고 하면 아펠리오스가 어쨌든 우월한 사거리로 라인전을 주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젠지 카이 선수의 좀 역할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음. 경기가 재개가 됐습니다. 어, 요 이야기는 혹시 혹시라도 어, 다음 문제가 있을 시에 그렇죠.
그렇죠. 음. <laughs>
자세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laughs> 어, 춤판 났죠 지금?
다행이에요. 네.
어쨌든 KT는 미드 정글 주도권 그리고 bottom 아펠리오스로 게임을 조금 굴려가야 될 것 같고, 젠지는 어쨌든 한타 때 그 카이사의 시너지가 나올 때까지 게임을 조금 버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저는 이래서 방금 그냥 용을 아예 시도를 해버리는 게 좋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KT 지금 mid bottom이 유리하기 때문에 어 이런 거 육 레벨
어 이거 육 레벨이에요? 그렇죠.
자,
다이애나 육 레벨이에요?
대 오 레벨이라 어?
렙 찍고 왔고 신짜오는 아직 오 렙이고 순간이동
어 이거는 그렇죠.
진짜 점멸 없어요. 게다가
합류하면서
일단 본이 본이 죽었고요. 오른 등장.
어 이거 오른까지 죽, 죽을 것 같은데요?
자, 아래쪽으로 붙어주면서 플로리스 선수를 레블이 노려주면서 자, 킬은 만들었습니다만은
어 이렇게 되면 하이브리드까지
어 이거 하이브리드까지? 어?
죽었죠.
위험하죠? 어, 이거 살아갈
그래도 그래도
어 그래도
수 없...
그래도 어 그래도
무기가 좋아요.
반격!
와!
와.
카이사의 매서운 반격 하이브리드!
월광포화를 진짜 잘 쓴 것 같아요.
와. 그리고 무...
자, KT 본이 전령을 가져가는 움직임, 이것에 대한 젠지의 대응은 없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은 bottom에서는 좀 젠지가 너무 힘들 것 같은데요. 하이브리드 선수가 너무 잘 컸거든요 지금.
네.
bottom 쪽에서 그렇게 무서울 게 없습니다.
자, 전령
돈.
오,
들이받으면서 bottom 일 차 타워 깨지기 직전 상황까지 몰아가고 있는 KT롤스터.
다 지워졌죠.
세트가 아래쪽 무빙을 하다가 지금 물린 상황이고요. 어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세트 갈리오 세트 갈리오 어?
자, 중간에서 만나는데 어?
세트 도주루트가
어? 도주루트가 좀 이상했죠?
반대편으로 넘어오면서 자, 사지로 들어간 느낌이 좀 있고요.
그렇죠?
자, bottom 일 차 타워까지 밀어놓을 정도로 확실한 주도권을 가지고 첫 드래곤을 가져가는 데 성공하고 있는 KT롤스터. 잘 풀어주고 있는 현재 상황이고 오브젝트를 중심으로
어 이거 이거 그렇죠. 일단 흑자 폭발이 빗나갔어요.
그래도 어?
어?
구, 어?
빅락.
빅났죠?
어?
어 근데 에비
엠비?
점멸로 빠지는 순간 좀 빨려 들어오는 느낌이 있었습니다만은 어, 킬은 나오지 않고
어 하이브리드
어 이거 하이브리드?
뒤로 땡겼죠.
하이브리드가 괜히 앞으로 나갔다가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
아!
아!
아, 이게 지금 레블까지 bottom 듀오가 다 끊겼고요. 있던 분위기가 어느새 젠지도 좀
어 이거 먼저 걸어요.
어?
할만해졌고 한번 걸어보는데요.
어? 이거 좀 깊다고 생각이 들지 않나요?
그렇죠. 이거 레오나가 뒤 잡히죠?
먼저 들어왔는데 따라오면서 계속해서 프로리스가 딜을 넣고 있고
어 플로리스 한번 더 들어가고 어 르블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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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블랑, 르블랑, 르블랑.
자, 반격.
아, 잘 살았죠, 다행히.
그래도 잘 살았죠? 다이애나. 어, 뿌!
어?
대장장이 신의 부름.
어,
아, 근데 이게
자,
세트 너무 잘 들어갔어요 지금.
세트가 납치해서 오히려
끊었고.
하이브리드 죽으면 안 돼, 하이브리드!
아, 급하니까 지금 집에 못 가고 부족한 체력으로
하이브리드가!
어, 엠비, 엠비!
왔는데 보니 보니
안 돼, 아. 어?
와, 엠비.
와.
자, 캐슬과 보니를 잡는데 성공하고 있습니다. 젠지.
이렇게 되면 바론이죠, 무조건? 어?
그렇죠?
오.
오, 오늘 카리스 선수 세트 매서운데요?
미드 일 차 타워 깨고 가겠다라는 젠지.
어.
이것도 오히려 또 공격각을 보다가 그러니까 젠지가 어쨌든 받아치는 그림이 계속 나오는 거거든요. KT가 공격을 하려 하다가 오히려 하리, 하이브리드 선수가 노출이 되면서 죽는 장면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계속해서 플로리스 선수가 마법공학 벨트로 레오나의 궁극기를 피해주고 있는 게,
그렇죠. 이전 교전에서 이제 점멸이 조금 소모, 소요되다 보니까 젠지도 안전하게 게임을 하기 위해 bottom 쪽에서 다섯 명이 뭉쳐서 이 차 타워를 가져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바론에 이어서 드래곤까지 가져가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네.
젠지.
도미닉 경의 인사가 나와야 어느 정도 좀 잡을 텐데 어 이거
어? 이거?
오?
조금 깊어요?
어, 너무
카리스?
자,
깊은데요, 이거?
이거는
이거 궁극기 끊는 것까지는 좋으나 조금 깊다는 말씀도
어, 이거
그렇죠.
있는데요.
그래도 월광포와 화염포 어
타워랑 같이 싸우면?
타워 계속 끼고
어?
이거 카에 위험하죠?
싸우면서
하이브리드 무기! 무기 좋아요? 무기 좋아요 지금?
자, 카리스 잡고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
그래도
그렇죠? 하이브리드 프리딜
아, 르블랑 가죠?
쫓아갈 수 있죠?
네, 쫓아갈 수 있죠, 충분히?
자, 더블유 못 맞췄지만 붙어주면서
어?
자, 다시 반격이 오는데요.
어?
어 카이사 카이사!
뒤쪽 엠비 엠비
그렇죠.
어?
서로 지금 뒷라인 잡기거든요?
어, 롤리?
롤리가 꽤 오래 끌었고 플로리스도 지금 삼 대 이인데요.
그렇죠, 이거 원딜, 원딜, 원딜 대전,
이거는 갈리오가
오!
원딜 대전 중요해요, 지금.
갈리오가 점멸이 있어서
하이브리드
원딜 중요해요, 지금. 와!
아, 어 그래도
갈리오 보니가
어? 엠비!
와! 와
보니가
아!
엠비
엠비 혼자 남았어요. quadra kill 기록하면서 간... 자, 바론을 치는데
확인을 그렇죠.
자, 순간이동을 합류.
어? 치나요, 계속?
이거는 그냥 승부를 보겠다는 거야. 이거 승부 만약에 못 보면 KT 입장에서 미드 쪽으로 가면 되거든요.
네.
그렇죠.
젠지는 이미 칼을 뽑은 이상 아펠리오스 점멸이 없으니까 한번 보려는 것 같아요.
자, 보니가 요것도 스틸 각도 한번 지금 계속 보고 있고요.
젠지가 유리하긴 하지만 이렇게 싸우면은 질 수도 있어요, 진짜.
그렇죠. 지금 롤리 바론한테 계속 맞고 있어서 그래서 KT 먼저
네.
자, 한 번 더!
어?
일단 바론은 먹혔어요.
바론을 일단 먹었고 와,
어 빅라 빅라 빅라.
아!
아
순식간에 빅나가 녹아버렸고
카리스 버티고 있어요. 카리스 버티고 있어요.
그렇죠. 하이브리드 딜 못하죠.
하이브리드 딜 못해요, 지금.
자, 막혔어요.
하이브리드 딜 못해요 이거.
아!
와 엠비
아!
카리스가 이걸 버티면서 바론도 먹고 한타에서 완벽한 압승을 만들어내는 젠지.
날라왔어요. 그 빅라 선수가 어쨌든 poking을 해야 되는데 그게 카이 선수한테 잡힌 것 같죠?
와, quadra kill 또 한 번.
자, quadra kill을 한 번 더 기록하면서 자, 엠비 오늘 대단한데요.
와, 그 불리했던 라인전을 어떻게 어떻게 버티고 한타 때 젠지가 해줍니다 진짜.
자, 이미 갈 곳이 없자 춤추면서 잡히는 또 이색적인 장면도 있었고, 자, 넥서스를 두드리면서 경기의 끝을 알립니다.
그렇죠.
젠지 지지.
제제.
지지.
자, 젠지 뒤처져 있었던 상황을 다시 뒤집어내면서 확 끌고 오는 승부수를 던져냅니다.
그렇죠. 그 상대랑 점멸을 교환하고 나서 어 우리가 원거리 딜러가 서로 점멸이 없으면 우리가 유리하다라는 그 장점을 가지고 바론을 치면서 상대를 불러내서 잡아주는 플레이도 정말 좋았습니다.
확실히 요즘 카이사가 그렇게 좋은 메타는 아니지만 한타 때 그 팀 조합으로 엠비 선수가 카이사를 이렇게 쓰는 거다라고 보여줬습니다.
네.